사람들은 잘못된 생각은 자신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마음은 정직하기 때문에 내 생각이 좋은지 나쁜지 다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잘못된 생각인 줄 알면서도 그것을 마음에 두고 있으면 그 생각이 마음을 아프게 하다가 나중에는 마음밭을 황폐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물이 흐르지 않고 고여 있으면 냄새가 나고 썩듯이 말입니다. 나쁜 생각은 자라서 나쁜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나쁜 생각은 빨리 흘려보낼수록 당신의 마음은 향기롭고 편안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51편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은 오늘도 행복한 사람입니다.